안녕하세요 여러분, ido입니다. 오늘은 비문학 책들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1월달은 원래 계획을 세우는 달이잖아요. 준비성 있는 분들은 12월달부터 하지만 대부분 1월에도 새해 새로운 시작하는 겸사 안 하던 거 혹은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낀 거 해보려고 할 때 도움을 줄 만한 책들, 즉 이루고자 하는 목표 세우기뿐만 아니라 그 성공을 위한 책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모두가 알듯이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노력만으로 성공은 이루기 힘들고 완벽하기만 해서 그 성공이 쭉 유지된다는 보장도 없고 계획 없는 성공은 거의 도박에 가까운 여행일 뿐이고 현명한 선택이라도 이제 실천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것처럼 성실함, 완벽함, 체계적, 현명함 이 네 가지가 전부 합쳐져야 성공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현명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웰싱킹을 추천하는데 이 책은 앞에 웰싱킹이 풍요의 생각이자 생각의 뿌리라고 말을 해줍니다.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사람들이 곁에 없음 돈은 무쓸모고 반대로 내가 원하는 사람들 곁에 있다 해도 그들을 위해 뭔가 해줄 수 없는 상황이면 괴롭잖아요. 이 책 속에서 켈리님이 돈보다 행복이 중요하다, 돈보다 건강이 중요하다, 돈보다 가족이 중요하다 등 돈보다 무엇이 더 중요하다는 글이나 말을 접할 때마다 나는 위태롭다고 느낀다. 삶은 갖가지 요소들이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안정을 느낄 수 있다. 라고 적어둔 거 보고 정말 공감이 절로 되면서 이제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그 방향성을 짚게 되더라고요. 저는 미래에 저 자신을 위해서 돈을 벌고 있는 건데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그냥 사실 미래에 내 자신이 외롭지 않길 위해 돈을 벌고 있더라고요. 이걸 인지하게 되니까 뭔가 무작정 일단 돈을 벌고 보자 이게 아니라 진지하게 미래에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갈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사람을 만드는 것은 습관이라면서 이제 부를 창조하는 생각의 뿌리를 내리는 방법들 총 7가지를 얘기해 주는데 이거는 여기에도 적힌 것처럼 핵심 가치, 결단력, 선언, 믿음, 신념, 확신, 질문 이렇게 이 책에서 자세히 소개를 해주거든요. 요거는 아까 책 표지에서 나온 것처럼 이 책의 중요 메시지인데 이 책에서 좋은 사과를 얻으려면 먼저 맞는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도록 집중을 한 다음 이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가지치기를 통해야만 좋은 사과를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현재 만약 엉뚱하게도 씨앗을 잘못 심어서 배를 얻었다고 해도 이제 한번 해봤으니 그 사람은 아예 처음 사과나무를 키우는 사람보다 좋은 사과를 얻을 확률이 큰 것처럼 일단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 그 자리 최고까지 찍어보라고 하는 말이 그 무엇보다 뇌리에 남았습니다. 작년 1월 달에도 읽고 좋았는데 이번에 다시 읽어도 역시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우리는 현명함을 모두 각자 상황에 맞춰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약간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중이고 만약 알면서도 안 하는 건 그냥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변화가 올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는 건데 만약에 몰라서 못한 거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성공률을 올리는 방법인 체계성을 키워주는 책 두 권을 뽑아봤는데 먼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목차만 봐도 일단 뭔가 자기계발서를 한데 압축한 그런 저자 팀 페리스의 성공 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모든 내용이 다 좋은 내용이고 엑기스만 모아놔서 언뜻 보기에 쉽고 간단해 보이지만 이 홍산 진액을 삼시세끼 먹는다는 건 독한 인간들만 가능한 이야기 아니겠어요? 괜히 부자가 되고 성공한 사람들이 아님을 알게 해준다고 해야 하나? 전략적으로 체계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다 나와 있는데 알면서도 실천 안 하는 게 대부분이긴 하죠. 이 책 속에서 너무 많이 들어 평범하고 진부해진 그런 곳에 진리가 숨쉬고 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읽어보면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너무 익숙해서 인지되지 않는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짚어주는데 공감이 되니까 읽기가 수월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울 때 도움이 될 법한 이야기들이 이제 쭉 나와 있는데 가장 기본은 이거더라고요. 그만두어야 새로운 것이 시작된다. 포기가 아닌 다음으로 넘어가는 방향을 바꾸는 것. 그래서 원하는 곳에 원하는 방식으로 나답게 살아라. 이게 이 책이 말해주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책을 완독을 하면 되게 읽었다는 성취감이 들잖아요. 이 책은 유독 짜릿한 편이라서 책을 끝까지 읽고 싶은데 이왕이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책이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추천하는 책 중 한 권입니다. 두 번째는 이겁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이 책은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작고 소중한 것들의 반란이라고 해야 하나? 우리 정기예금이나 적금할 때 숫자 뒤에 0이 붙으면 이자 뒤에도 0이 하나 더 붙잖아요. 이제 몇천 원이랑 몇만 원 차이는 쉽게 간격을 좁힐 수 있지만 몇천만 원과 몇 억의 차이는 이제 간격을 좁히기가 힘들죠. 이게 복리의 매직인데 이 책에서 습관도 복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이 결국 우리의 미래를 좌지우지한다는 그런 건데, 좋은 습관을 만든 네 가지는 분명하게, 매력적으로, 하기 쉽게, 만족스럽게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반대로 나쁜 습관 깨트리는 건 보이지 않게 노매력으로 어렵게, 불만족스럽게 하면 된다는데, 사람은 좋아하는 것보다 원하는 것에 끌린다고, 이 도파민이 즐거운 경험을 할 때뿐만 아니라 즐거운 경험이라고 예상될 때도 분비가 된다고 하는데, 성공의 가장 큰 위협은 실패가 아닌 이제 지루함이라고, 나의 성공을 위해 고통을 즐기는 그런 찐 광기의 모먼트가 있어야 함을 느꼈고요. 저는 요새 좋은 것보다 나쁜 게 훨씬 다채롭다고 생각하거든요. 좋은 건 정말 심플하게 좋고 단순한데 나쁜 건 뭔가 복잡하게 다양해서 사람의 흥미를 끈다고 해야 하나? 도박이 대표적이죠. 이렇듯 일반적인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일들은 단순할수록 유용한 것이 많다고 바로 이 단순함의 법칙에서 나오는데, 이 책은 성공의 세 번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완벽함을 알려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완벽하다는 건 무결하다는 건데, 그런 결점이 없는 건 온전한 상태인 거잖아요. 그게 단순함에서 나온다고 이 책에서 알려줍니다. 총 10가지의 단순함의 법칙이 나와 있는데, 각 축소, 조직, 시간, 학습, 차이, 맥락, 감성, 신뢰, 실패 하나로 이 책의 제목처럼 내용 또한 단순하고 깔끔해서 금방 읽게 되는 책입니다. 단순함을 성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사려 깊게 생각해서 축소를 하라는데요. 고유의 가치에 대한 감각은 잃지 않은 상태에서 가능한 모든 것을 줄이고 은폐하라는 내용입니다. 존재하는 것이 적어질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훨씬 더 감사히 여기게 된다고 하는데, 물론 어떤 것은 절대 단순하게 만들어질 수 없다고 하면서 단순함은 명확한 것을 빼고 의미 있는 것을 더하는 일에 대한 개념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성실함을 다룬 책은 바로 신경 끄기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프롤로그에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고 모두 지워버리라고, 진짜 문제는 뭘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게 아니라 뭘 포기해야 하는지 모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것을 얻으려면 그에 따르는 이제 부정적인 경험을 극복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느낌이 좀 불도저 같다고 해야 하나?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어떤 고통을 원하는가와 무엇을 위해 기꺼이 투쟁할 수 있는가, 이겁니다. 즉, 무엇을 즐길 거냐 이게 아니라 어떤 고통을 견딜 수 있는가로 이제 성공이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바뀌거나 나아질 뿐 새로운 문제들이 계속되고 행복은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책 속에서 가장 좋아하는 문장을 읽어보자면, 당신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드는 길은 수많은 선택지를 거부하는 것이다. 한 가지를 몰입하라. 자유를 얻을 것이다. 이 문장입니다. 이 책은 우리의 토르가 읽고 좋았다는 평이 있어서 호기심에 작년에 읽어본 책인데, 읽으면서 너무 쉬운 방법이잖아요. 하지 말아야 할 거 하지 않기. 그것만으로 이제 해야 하는 일에 몰두할 수 있다는 게 역시 성공의 지름길은 정석대로 가는 거 말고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총 5권의 자기계발 책들을 소개해봤는데, 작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이번 연도에 원하는 목표들 다 이루어내시길 바라면서 올해도 잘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